어우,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laughs> 아, 바로 앞에서 무네.
그러니까 지금 보이고 있어요. 바로 이제.
왔다, 왔다. 왔어. 야, 입질 진짜 약하다. 바로 앞에서 똥 하고 때려. <laughs> 아유. 자, 웜 어두운 걸로 바꿔주니까 바로 입질 왔어요. 예. 귀여운, 귀여운 사이즈. 자, 울트라 라이트대로. 바로 앞에서 똥 하고 때리네. 똥 하고 때려. <laughs> 진짜 똥! <laughs> 자, 야, 오랜만에 우럭 입질 받았어요. 아, 좋네요. 정확하게 정흡. 똥 하고 때리고 한 2초 있다 챔질했어요. 사이즈, 뭐 토실토실하고 나쁘지 않고, 자작 러버 지그에 델리온 2.5인치 minnow worm으로 사용했어요. 두 번째 우럭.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자, 히트. 야, 폴링 바이트. 자, 폴링 바이트네, 폴링 바이트. 오, 힘 좀 쓴다. 힘쓴다, 힘쓴다. 뭐냐? 우럭, 우럭. 좋다. 야, 폴링 바이트를 때리네. 어? 폴링 바이트.
자, 뜰채가 없으니까 살살 손만 보고. 자, 우샤. 한수 했어요. 자, 사이즈 괜찮죠? 아, 자, 우럭 선재 우럭 추가했습니다. 이 맛이지. 자, 요번에도 요 델리온 타이니 플루크 웜의 러버 지그 자작으로 우럭 한수 했습니다. 보이죠? 짜잔. 입질. 자, 히트. 야, 바로 앞에서 무네. 턱 하고 입질 왔어요. 턱 하고 입질. 자, 선재 브레이크 라인 해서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때깔 좋죠? 자, 좋습니다. 이번에도 요 델리온 타이니 플루크 히트. 야, 저 장타 쳐서 끌어왔더니 쫓아와가지고 물었어요. 쫓아와서 앞에까지.
자, 연속해서 우럭. 사이즈 좋아요. 괜찮습니다. 손맛도 괜찮았고, 바로 앞에까지 장타 쳤었는데 바로 앞에까지 와서 풀링하는 웜에 받아 먹었어요. 델리온 타이니 플루크의 러버 지그 자작채비로 물었어요. 입니다. 타이니 플루크 3인치 웜. 자, 한 마리 추가. 자, 히트. 바로 앞까지 와가지고 땡겨 먹었네요. <laughs> 작은 녀석이 있네. 똑같은 웜으로 사이즈 좀 작은데 바로 앞까지 와가지고 툭 하고 먹었어요. 네, 보면서 잡았어요. 보면서. 캐스팅을 멀리 했는데 바로 앞까지 끌고 와가지고 와서 확 물어주네요. 네, 추가했습니다. 자, 선재 우럭. 야, 바로 앞에서 무네, 이 새끼들이. 선재 우럭 한 마리 더 추가했어요. 자, 이것도 바로 앞에서 먹었어요. 바로 앞에서. 사이즈 괜찮네. 토실토실 우럭.
자, 히트. 연속 히트. 아, 힘 좋아요. 현재 우럭 활성도 좋습니다. 이것도 바로 앞에서 브레이크 라인에서 먹어줬어요. 사이즈 좋습니다. 왔어요. 히트. 자, 바로 앞에서 왔거든요. 이번에도 이렇게 돌아오면서 바로 앞에서 쫓아오면서 턱 하고 물어줬어요. 히트. 자, 연속 4마리째 우럭이에요. 잘 나오네요. 이렇게. 자, 요 채비라고 있어요. 왔어요. 히트. 자, 추가. 우럭 추가.
자, 추가. 우럭 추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키로 넘을 것 같아. 자, 추가했습니다. 사이즈 좋네. 자, 이거 첫 번째 게임이 꽤 있죠? 자, 두 번째 게임이 온수는 이거 합치면 뭐 한 12, 3마리 될 것 같아요. 13마리 정도? 이제 쿨러 갖고 와서 정리 획 맡길게요. 네. 자, 오늘 낚시는 이것으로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선재가 한 10시간인데 한 5시간 30분 정도 즐겼거든요. 그래서 한 14마리 정도 우럭을 잡았고, 지금 장타보다는 브레이크 라인에서 많이 입질을 해줬습니다. 지금 활성도가 좋아져서 캐스팅을 멀리 해도 브레이크 라인까지 끌고 와서 웜을 먹는 그런 모습까지 직접 목격을 했고요. 제가 오늘 사용했던 웜은 이렇게 지금 타이니 플루크 3인치 웜에 실리콘 스커드를 좀 자작을 좀 해서 사용을 했어요. 오늘 바낙스 볼란테 S2000번 하고 토렌트 S62XUL대로 손맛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수온이 계속 이제 예보가 오르기 때문에 선재낚시공원 방문하시면 우럭 손맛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즐겁게 낚시했으니까 또 맛있게 먹어야겠죠. 약속 갔다가 집에 복귀해서 우럭회랑 초밥 만들어서 먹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날씨 많이 풀렸어요. 날씨 많이 풀렸으니까 선재낚시공원 출조해서 재밌는 겨울 우럭 낚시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